안녕하십니까. 통생통사 강동완티비입니다. 칠월의 주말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? 제가 있는 부산은 장마에 접어들었는지 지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어, 주말에 긴급하게 프로그램을 하나 편성한 이유는요, 북한에서 뮤직비디오가 또 한 편 공개가 되었습니다. 뭐 북한의 뮤직비디오가 공개되는 게 왜 중요하냐 어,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, 바로 저희가 계속 어, 살펴보고 있는 김옥주의 뮤직비디오입니다. 지금까지 두 편이 발표가 되었는데 어, 어머니라는 곡으로 또 한 곡이 발표가 되었습니다. 국무위원회 연주단이 출연을 해서 김옥주가 노래를 부르는 거는 이전 두 편의 영상과 동일한 형태인데, 어머니라는 곡, 이 드라마적인 요소를 도입하고 국무위원회 연주단 단원들이 마치 굉장히 자유로운 듯한 그 사회주의 이상형의 그런 자유로움을 보여주고 있는 형태의 이 뮤직비디오인데요. 마지막 장면이 굉장히 특이합니다. 노래를 부른 김옥주가 노동당 청사를 바라보는 장면으로 끝이 나는데, 이 노동당 청사가 바로 김정은 인물을 어, 보는 곳이죠. 새지 마라 평양의 밤아라는 뭐 북한의 대표적인 노래들을 보면 이 노동당 청사에서 밤이 늦도록 일하고 있는 모습을 어, 형상화하는 선전 영상들이 많이 있는데요. 바로 그 노동당 청사를 바라보면서 마지막에 김옥주가 노래를 끝맺습니다. 김정은을 향한 김옥주의 마음일까요? 자, 영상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
따뜻하신 품에 안아 키워주신 자식들을 다 자라던 마음속에 내려놓지 못하시네. 나날이 크는 자식들을 바라보는 그 행복에 자신의 한 몸 녹는 줄은 다 잊고 사시었네. 고마우신 내 어머니, 사랑하는 내 어머니.
나를 두고 속 태우며 흘려오신 그 눈물에 검은 머리 희시는 줄 어이하여 몰랐던가. 자식을 위해 그 마음을 촛불처럼 태우시며 걸음걸음을 비춰주신 그 진정 내 달냐 정 깊으신 내 어머니 사랑하는 내 어머니. 바른 길만 고르라고 살펴주신 그 눈빛을 보물처럼 바라보며 몸과 마음 자라왔네. 걱정이 없이 기쁘시게 효성 다해 모시리. 나의 소원은 어머니와 오래오래 살고 싶어. 둘도 없는 내 어머니 사랑하는 내 어머니.